안녕하세요, 이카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디퓨저 두 개를 사왔는데요. 하나는 엘이디 라벤더고 하나는 블랙 디퓨저. 아, 병은 디, 블랙이 맞죠? 블랙 체리향 디퓨저를 사왔어요. 일단 뭐 홈플러스 같은 데서 사면은 보통 디퓨저가 오천 원이 아니라 보통 한 칠천 원, 만 원 이러죠. 사실 뭐 향료 섞어가지고 하는데 그렇게 돈이 많이 들까 싶기는 하거든요. 원료가 정말 비싸지 않는 이상 그런 가격이 있을 필요가 없는데, 일단은 엘이디 디퓨저부터 먼저 봅시다. 음, 사용 설명서에 보면은 구성품 숫자까지는 써있진 않은데, 일단 스틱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나무젓가락까지 생겼죠. 이게 뭔, 이게 뭔가, 아, 뭐 기능에는 문제가 없겠지만 좀 못생긴 거를 너무 넣어줬네요. 일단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 아, 마감이 참 마음에 들진 않네요. 뭐 알루미늄 테이프로 붙였나요? 그런 것 같고, 여기 밑에 보면은 건전지 넣는 게 있는데, 벗기면은 이제 코인으로 건전지가 이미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요거를 빼면 작동을 하겠죠. 후루룩 빠지네. 일단 요거를 건전지를 바꾸는 동안에는 뭐 다른 작업, 아 저기 디퓨저가 쏟아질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것만큼 꽉 차 있고요. 음, 약간 뭐라고 해야지? 타이 마사지에서 나는 그런 향? 그런 게 나네요. 정신을 깨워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뭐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요렇게 하나 먼저 한번 제품을 봤고, 두 번째 제품을 보자면 블랙 디퓨저, 블랙 체리 향이죠. 이거는 삼천 원이네요. 아까는 엘이디라서 오천 원인데, 아 저거 전원은 어떻게 키나? 아, 밑에 전원 버튼이 있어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전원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딱 키면, 키면 켰으면 좋겠는데, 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집에 인테리어가 너무 심심하다 싶으면은 쓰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색깔은 계속 뭐 지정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 랜덤하게 바뀌는 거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이것보다는 블랙이 좀 더 고급스럽겠죠. 요것도 개봉을 해볼게요. 요, 저거는 엘이디는 오천 원짜리인데 요건 삼천 원짜리거든요. 음, 일단 오천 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요거를 넣어줄 때 좀 마, 마감이 조금 허술, 허술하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좀 괜찮게 되어 있네요. 아닌가? 일단은 쬐끄만 술병처럼 생겼죠? 근데 무광 디자인으로 했기 때문에 좀 깔끔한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너무 크게 해주지 않았나. 그리고 요거를 밑으로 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저렴한 블랙체리이기 때문에 감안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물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건 좀 더 세밀하게 세심하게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서 어디 도망가지 않게 해놨고요. 그리고 요거를 먼저 꼽고, 꼽을 때도 이렇게 스폰지 처리를 해서 좀 잘 못 움직이게 해놨나 봐요. 요런 센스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요거 떼도 괜찮을 것 같고, 요거 있어도 뭐 디자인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향은 아직 미미합니다. 근데 어떤, 이거는 좀 블랙체리라기보다는 약간 한약 같은데? 이 향들이 그렇게 뭐 가성비 치고 좋지가 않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디퓨저들은 가성비가 좋은 제품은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거기 어디야? 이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들? 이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들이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다이소에서 구매하는 것보다는 이마트 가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즘에 영상 잘 못 올렸는데 좀 더 열심히 올리도록 할게요. 끝!